어, 어떤 거, 어떤 거?
아, 좀 더 어마어마한 걸로.
어떤, 어떤 거?
저거는 못 파, 안 파는 거예요?
짜란!
짜란!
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이렇게.
아, 이거 인싸가 되게 힘들다.
이렇게.
오늘 우리가 저기 K리그 산리오 캐릭터즈 팝 왔잖아.
네.
어때? 여기 입구 와보니까? 사람도 엄청 많지?
아니, 일단, 네. 줄이 진짜 길고, 사실 아까 더 많았거든요? 네, 어느 정도 들어가셔가지고 이 정도지.
그니까.
지금 완전 핫해요. 또 성수여가지고.
아, 연진이가 이제 조금 이제 좀 상체 발달형이기 때문에 제가 또 수원 특례시녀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을 붙여주셔가지고 아마 두 번째 저를 이을 친구가 되지 않을까.
전 없는데. 아, 저 해도 될까요?
뭘, 뭘 할 건데? 뭘 할 거야? 야, 너, 너.
길게.
아, 근데 의상이 이게 전 작년 거 입었고, 이제 이게 올해 거.
네.
맞아, 올해 연진이가 수원FC로 이제 새로 합류하게 돼가지고 제가 야구는 후배지만 축구는 선배랍니다.
맞아요.
이제 K리그 팝업 스토어에서 재밌게 구경해볼게요.
Let's go!
가보자.
Let's go!
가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.
저요? 저는, 저는 뭐 갖고 싶냐면요.
응.
저는 뭐, 에?
뭐야. 너 관심 없어 보이는데? 맞아?
아, 저는 아주 관심 있어요. 저는요, 저 이거 신발 주머니 사주세요. 신발 주머니.
아, 알지.
저 이거 신발 주머니. 왜냐면, 어, 필, 필요하니까.
아, 근데 필요하다 하긴 했었어. 전부터 필요하다 하긴 했었어.
어, 필요하니까.
가방인가 봐. 헉, 가방인가?
짐, 아, 이거 그거네. 그거 짐색, 이거.
어, 이거 좀 귀엽다.
아, 이- 귀여워요.
좀 귀여운데? 짐색 하나 할래? 대신 이거 집 갈 때 메고 가야 돼.
짐색.
사주면.
괜찮을 것 같아요.
<laughs> 지금 왜?
아, 저 괜찮을 것 같아요.
됐다.
저는 더, 저는 더 약간 티나고 싶어가지고.
교육해야겠다, 너.
이거 말고 더.
아, 어, 어떤 거, 어떤 거?
아, 좀 더 어마어마한 걸로.
어떤, 어떤 거?
저거는 못 파, 안 파는 거예요? 이거 풍선.
잠깐만.
이거 사주시면 안 돼요?
연지야, 너 쓸데없는데 너 비싼 거 고르는 거 같다?
나는, 나는 이거 갖고 싶어.
너 그냥
얘, 각, 얘 주시면 저 제가 방에다 놔둘게요.
필요한 걸 말을 해야지. 연지야, 필요한 거.
아, 방에다. 방에다. 나도 못, 나도 못 들어가, 방에.
너 안 되겠다. 너 안 되겠다, 아주. 우와. 어, 이것도 귀엽다.
그니까요. 너무 귀여운데?
어, 이거 좀 탐나는데?
그니, 이거 우리 거 뒤에 있나?
이거 어딨지? 이거 하고 돌아다닐까? 좀 덥던데?
이거, 이거, 그니까 이거 쿨토시 뭐 이런 건가?
아니, 이게 뭐 꿀토시야?
간단한?
<laughs> 이게 뭐 꿀토시야?
우리 거 품절인가 봐요, 저희 거.
어, 마음대로.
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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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아, 마음대로 품절시키기. 한번 대봐. 어, 너 예쁘다. 어, 예쁘다, 예쁘다.
오, 이거 뭐지?
아, 근데, 아, 아, 좀 별론데.
아, 이거 너무 예쁜데? 이거 얼마야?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이런 비슷한 거 있는 거 같아.
아, 아, 네, 그래, 별로 안 꽂히.
비슷한.
이거 별로 안 꽂힌다.
아, 어차피 이거, 어, 그러니까. 이거 있으니까.
<laughs> 내려. 딴.
오, 오, 깐지다. 오, 깐지나는데? 이거 얼마야?
그니까.
나 이거 좀 괜찮은데? 오. 근데 나 이런, 집에 이런 거 있는 거 같아. <laughs> 집에 이런 거 있어.
어, 보자.
생각해보니까.
아, 그러니까 나도 그냥 좀 그렇게 꽂히진 않았던 것 같아.
나 있어. 그쵸?
어, 좀.
그러니까. 그쵸? 얌.
자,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여기 이제 막 저런 거 많잖아. 여기 있는 걸로 코디를 한번 해보고 누가 누가 더 잘하는지 내기하자.
맞아요. 오케이.
지는 사람이 갖고 싶은 사주기. 아, 어, 어때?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콜, 콜?
네, 콜.
오, 자신 있어?
저는 또 자신 있어요. 패션.
아, 어, 아, 근데 좀, 좀 예쁘게 입고 오긴 했다.
패션에 자신 없는데, 원래 근자감이라고. 그러니까, 좋긴 해요.
스포츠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운동복 같은 느낌으로 나 내가 스포티하게 한번 해보자.
저는 약간 조금,
어떤 컨셉이야? 컨셉 뭐야?
그냥 없어요.
골랐어?
저 이렇게 골랐어요.
아, 좀 귀엽다.
저는 이렇게 멋있게.
저 이렇게 좀 스포츠틱하게 이 신발 주머니. 아, 스포츠, 너, 너 치마 입을 거야?
짐색입니다, 짐.
이렇게?
요즘 치마 입고도 축구 잘해요.
아, 뭐. 아, 진짜 미쳤냐.
그 골 때리는 그녀들 모르세요?
아, 미쳤... 그러면은 여기 한 칸밖에 없는데.
같이? 어, 같이, 같이 들어갈게요, 저희.
아,
아, 또 날 덥게 부츠를 신고 와가지고.
아,
아유. 어우, 시원해, 어우, 시원해.
아니야. 야, 뭐야.
어우, 시원해.
좀, 야, 어디서 냄, 좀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
어우, 시원하다.
기분 탓인가?
비밀이에요. 저희 들어갔다 올게요.
어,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
둘, 셋!
아니, 이게 뭐냐? 야, 진짜 아주.
GD. GD. 투표 한번 받아볼게요.
너가 이겼다. 이건 뭐야? 이거 이렇게, 이렇게, 이거 뭐야?
이거, 이- 힙하게.
엣지야, 엣지. 누가, 누가 잘한다.
GD. GD.
잘한다. 힙합을 좀 잘 알 것 같은 사람한테 물어보자.
응.
할 것 같은 사람.
힙합은 제가 제일 잘 알아요. 파워, 파워, 파워.
미쳤냐? 빨리 한번 빨리 물어봐.
아, GD는 이런 거 안 부끄러워해가지고.
야, 너 진짜 잘- 잘한다. 너 너무 잘한다. 물어보자.
아, 누구한테 물어보지? 아, 아, 저분들한테 물어보시고 자꾸 도망가셔가지고.
누구한테 물어보지? 아, 그러니까 우리 눈을 마주치면 피해 자꾸 사람들이 우리랑 최대한 눈을 안 마주치기 위해서. <laughs> 그래서 누가 누가 조금 더 성수동에 맞게 코디를 잘했는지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?
선택자 두 명인 거죠?
네.
어, 여기 약간 더 성수동.
아, 아, 졌다. 뭐 삼세판 아니면은 삼세판?
아, 30분 갈까요?
예, 좀 누가 조금 더 힙하게 좀 성수동에 맞게 코디를 잘했는지 한번 봐주세요.
연진님?
아, 졌다. <laughs> 어떤 부분에서? 어떤 부분에서? 이게?
헤어.
아, 이거요?
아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더워요. 땀나고 있...
저희가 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, 어!
오염 방지. 아, 살짝.
대결을, 대결을 마지막 물어보려고 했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대결. 오케이, 오케이.
혹시 누가 조금 더 저희 성수동에 맞게 코디를 잘했는지 한번 투표해주세요.
한번 투표해주세요.
아, 나, 나 완패했다, 완패. 아. 빠밤, 빰빰, 빠밤, 빠밤, 빰빰. 카메라 독점하지 말라고. 자, 이렇게 힙하게. 근데 저기 창밖에 사람들 쳐다봐. 최고. 어때, 어때? 와보니까?
아니, 너무 귀여워요. 일단 산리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 산리오 좋아해가지고 눈이 즐거웠습니다, 오늘.
오늘 거의 두 번째? 성수동 두 번째 왔단 말이야? 네.
언제 왔었어요?
한 3일 정도 전에 그때 야구 팝업했을 때. 근데 그땐 주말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은가 보다 했는데 평일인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.
맞네.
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좀 핫한 데를 많이 올 예정인데 헉! 자주 부르면 혹시 와주실 건가요?
아니, 저, 저 계속, 네, 저는 계속 좀 출연시켜주세요.
출연해 주실 거예요? 어, 어, 진짜?
네.
오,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. 뭔가 나오면은. 또, 두 번째.
아부.
이제, 아, 이제 미래의 수원 특례시녀. <laughs> 미래의. <laughs> 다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좋아, 좋아. 어, 그러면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걸로?
오케이, 오케이.
가자.
오케이, let's go!
안녕.